우리 집에 행복이 돌고 거리에 활력이 돌고 내일의 희망이 돕니다. 경기도입니다. 모두가 기본 좋은 삶을 위하여 사람을 사람답게 기본소득.
너가 아버지 뭐 하시노?
갈비 굽는데.
갈비 굽는다고? 무슨 갈비?
돼지갈비도 굽고 닭갈비도 굽습니다.
하! 니 지금 내랑 농담하나? 그런 갈비집이 어디에 있나?
쌤, 진짜인데 예. 명륜 진사갈비 있는데 예.
뭐라고? 명륜 진사갈비? 닭갈비도 굽는다고?
매콤달콤 신메뉴 숯불 닭갈비 출시.
이야, 이게 닭갈비 기가 막히네.
자기야, 보험 알아보고 있지? 딴짓하는 거 아니지?
아이, 무슨 소리야. 지금 다 알아보고 있는.
에이구, 메리츠로 벌써 알아봤거든?
보험 쉽고 편하게 메리츠화재 홈페이지에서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내 보험료 확인, 궁금할 때 전화 상담, 채팅 상담, 내 보험 진단까지. 원할 때 어디서든 메리츠화재 홈페이지에서.
지금 메리츠화재를 검색하세요.
할까 말까 더 싼 곳 찾아 들락날락. 맘에 들면 예약 먹어. 이러니 숙박 예약 원픽이지. 망설일 필요 없이 숙박은 원픽으로. 원픽.
식사하셨어요? 별일 없으시죠? 괜찮으세요? 수고가 많아요.